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이번 요정기 아니 미스터리하우스 크래프터즈 이벤트 이 차 픽업으로 마왕노프와 브라다 아니 브리토마트가 오랜만에 복각을 하게 됐는데요. 이 복각과 함께 브리토마트가 강화 퀘스트를 받아서 오늘은 과연 브리토마트가 어떤 강화를 받았고 그 강화로 어느 정도 성능이 좋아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토마트는 무려 보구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비록 보구 퀘스트 내용은 보구전 적 전체의 퀵과 버스터 내성을 삼 턴간 다운시키는 효과가 추가된 게 끝인데요. 심지어 수치도 퀵과 버스터 내성 모두 십 퍼센트라 딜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수치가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그냥 보구퀘로 딜이 증가됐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브리토마트의 강화 퀘스트로 뭘 해볼 거냐? 기존 브리토마트의 클래스는 랜서지만 제이의 클래스로 어쌔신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번 보구 퀘스트로 브리토마트는 같은 퀵 대군 서번트의 어쌔신인 호연작과의 차이가 어느 정도로 좁혀졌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 브리토마트가 어쌔신이라 불렸는지 그 이유부터 보도록 하자면, 브리토마트의 보구에는 일 턴짜리 기승특공을 부여하는 효과와 적 전체에게 강력한 라이더 특공 공격을 하는 특공 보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현재 페고에는 총 마흔여섯 명의 라이더가 있고 이중 수밀라, 라무트, 라토키, 엠메리, 티치 다섯 명을 제외한 모든 라이더는 기승 스킬을 가지고 있어 브리토마트의 이중 특공이 들어가서 과연 보구 퀘스트까지 받은 브리토마트가 라이더 상대로 어느 정도 딜을 보여줄지가 궁금한데, 그래서 보구딜표 사이트에서 더블 룰카디와 오첸스카디 그리고 백렙 흑성배 기준 호연작은 상성딜, 브리토마트는 무상성딜로 두 서번트의 딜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전히 호연작의 특공딜은 이기지 못했지만 이제 브리토마트는 이중 특공이 들어간다면 호연작의 상성딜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다. 즉 라이더 서번트 중 호연작의 특공을 넣을 수 없는 경우는 다섯 명을 제외하곤 브리토마트의 딜이 더 잘 나온다는 뜻에 심지어 이중 특공이 아닌 일반 라이더 특공도 보구 이 렙까지는 호연작과 큰 차이가 나질 않았습니다. 즉 일반 라이더 잡몹 상대로도 안 밀린다는 뜻이겠죠. 진짜 이 정도면 브리토마트 이제는 충분히 호연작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이게 또 보구딜표만 보면 한 가지 오류가 있는데 바로 호연작의 수급률이 되겠습니다. 브리토마트는 일 스킬에 삼 턴짜리 엔피 획득량업이 있고 수치도 삼십 퍼센트로 괜찮은 수치를 가지고 있어 더블 룰카디와 오첸스카디 사용 시 라이더 주회를 돌 수 있지만 호연작은 이 엔피 획득량업이 없기 때문에 라이더 주회를 돌기 위해선 스카디가 아닌 케밥이나 오베론을 사용해야 주회가 가능해, 만약 케밥을 사용한다면 저기서 딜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오베론도 삼 라운드 전까지는 밀리겠죠. 즉 주에서 사용하기에는 브리토마트가 훨씬 더 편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당연히 딜 고점은 아직까지 호연작이 더 높지만 주의 편의성 그리고 노트공일 때는 브리토마트가 훨씬 더 쓰기 좋다고 생각이 들겠는데요. 비록 브리토마트의 특공이 라이더 특공이라 딜 고점은 확실히 낮겠지만 그래도 상성이 세 개인 유사 프리텐더 얼터에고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겠고, 게다가 특공 버프이긴 하지만 기승 특공도 있긴 해서 마냥 딜이 낮은 것만도 아니겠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받은 게 보구 퀘스트니까요. 아무튼 오늘은 브리토마트가 보구 퀘스트를 받은 기념 이제는 정말 호연작을 이길 수 있나 비교를 한번 해봤고, 또 오늘 마왕노뿌의 픽업과 함께 마왕노뿌도 강화를 받나 봤지만 아쉽게도 신규 강화 퀘스트는 없었고요. 뭐지? 요즘 왜 이렇게 퀵 관련 강화가 많지? 진짜 퀵 떡상 오냐? 응, 아니야. 안 올 거 다 알아. 아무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